안녕하세요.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일사병과 열사병의 차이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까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둘 다 무더운 날씨에 우리 몸에 나타날 수 있는 온열 질환이지만 증상과 대처법에서 꽤 큰 차이가 있답니다. 일사병은 흔히 더위를 먹었다고 표현하는 상태와 비슷한데요. 장시간 햇볕에 노출되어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몸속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지면서 어지럽고 심하면 일시적으로 쓰러지기도 하죠. 하지만 열사병은 훨씬 더 위험한 응급 상황입니다. 몸에서 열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해 체온이 사십 도 이상으로 급격하게 올라가요. 땀이 멈추고 의식을 잃거나 심한 경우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일사병은 탈수 증세가 주된 원인이고 열사병은 몸의 온도 조절 시스템이 완전히 고장나는 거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무더운 여름철에는 물을 자주 충분히 마시고 강한 햇볕을 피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내용들 잘 숙지하시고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냅시다.